네, 이제 집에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집에서 나가기 전에 항상 문 앞에 있는 요거를 읽고 가는데 부끄러워서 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차에서 먹으려고 집에서. 네, 아직은 깜깜합니다. 이게 그냥 어묵이 아니고 틸라피아 패티 어묵, 순수 단백질 함량 나 높고 엄청 맛있습니다. 아침에는 감자를 먹어야 되는, 감자를. 그 다이어트 하는 분들 고구마는 아침에 먹으면 안 돼요. 고구마, 토마토, 바나나 이 세 가지는 아침에 공복에 먹으면은 안 좋습니다. 아침에는 무조건 감자. 이게 직접 찐 게 아니고 그 냉동 통감자로 파는 거 있어요. 네, 출근 일 등. 네, 현재 시간 여섯 시 한 이십 분쯤. 네, 여기가 제 자리입니다. 네, 출근해서 가장 먼저 하는 거는 커피 한 잔 먹고, 그리고 각 보험사들 좀 이슈 업데이트 된 거 있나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자리에 이런 것들이 붙어 있습니다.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입니다. 영업직이다 보니까 좀 동기부여 같은 게 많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오전에는 이렇게 청구나 분석 업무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은 예상보험금 비교 자료를 만들고 있었고, 요거는 제 이쁜 계산기.
팀장님, 팀장님, 팀장님.
예?
또 그만하고 빨리 알려줘요, 이거.
네. 어떤 거, 어떤 거요?
네, 이거 좀 알려줘요, 이제.
<laughs> 네. 네, 이제 밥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부장님은 얘기 중. 저 혼자 백반집 가도록 하겠습니다.
식사 안 하세요?
저 백반집 가려고 합니다.
아, 다음번에 같이.
네, 식사 맛있게 하세요. 네, 오늘 백반집 왔습니다. 고기. 안녕하세요, 사장님. 식사하시고 계셨어요? 우리 어머님 안 오셨어요, 아직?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이거 한 장 더 드릴게요. 화이팅 하세요. 네, 지금 화성으로 상담 가고 있습니다. 처음 뵙는 이제 초회 상담이고요. 제가 항상 가기 전에는 음악을 좀 신나는 거를 들으려고 합니다. 예전에는 좀 다른 걸 들으면서 갔었는데, 어, 지금은 무조건 상담 전에는 제가 또 힙합 음악을 제일 좋아하다 보니까 그냥 제 텐션을 최대한 up시키고 내 기분을 최대한 좀 억지로라도 좀 좋게 만들려고 합니다. 이유가 기분이 울적한 상태에서도 상담을 해봤었고, 상당히 기분 좋을 때도 상담을 해봤었고, 기운이라 그래야 되나? 형용하기가 조금 힘들긴 한데, 상대방이 이제 아, 이 사람 기분 좋구나 뭐 이런 걸 느낀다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사람도 무의식적으로 제가 텐션이 up돼 있고 자신감 있어 보이고 기분 좋아 보이고 덩달아서 같이 기분 좋아지는 그런 에너지 전달력이 확실히 사람과 사람 간에 분명히 존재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근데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영업직인 분들이 다들 공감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항상 웃고 다니는 영업사원들은 아마 실적이 좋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텐션을 항상 up 시키려고 하는 거고, 그래서 제가 문 앞에서도 이렇게 자기암시 문 같은 거를 붙여놓기도 하고, 그러니까 뭐 아침에 시작부터 기분 안 좋게 시작을 할 수 없게끔 만들어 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뵙는 분은 이제 초회 상담인데, 초회 상담하시는 분들은 이제 저를 처음 뵙기 때문에 분명히 제 머리 때문에 아마 좀 놀라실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그걸 좀 아이스 브레이킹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아, 제 머리 때문에 좀 놀라셨죠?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이펙트를 많이 남기고 싶었었어요. 그래서 머리를 좀 짧게 깎고, 안경도 제가 그 뒤로 썼거든요. 저 눈 안 나쁩니다. 일 점 일, 일 점 이 뭐 이럴 거예요 아마. 근데 눈은 안 나쁜데 저만의 캐릭터를 좀 부여해주고 싶어서 빡팀장으로 컨셉을 잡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상담을 갔다가 주변에 기고객분이 한 분 계신데, 보험금 청구 얼마 전에 도와드린 분 육십 대 남성분 계신데, 그분 이제 보험금 청구 잘 받으셨나 안부차 겸사겸사 갈 겸 해서 저는 소개 요청도 하는 편입니다. 거의 필수로 하죠. 이 소개 요청을 하는 거를 좀, 아, 상대방이 부담스러워 하지 않을까 이렇게 느끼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저는 제가 그만큼 열심히 해드렸고 자신감도 있고 하니까 거기에서 당당하게 소개 요청을 좀 하는 편입니다. 제가 스스로 부끄러워하고 막 그러면은 제가 서비스 해드린 거에 대한 자신감이 없다는 반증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어느 순간 들더라고요. 그래서 소개 요청도 당당하게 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상대방이 부담감을 느끼면 안 되겠죠. 네, 일단 상담 갔다가 고객분 한 분 뵙고, 그리고 저녁에 마지막 상담 하면은 오늘 끝날 것 같은데요. 일단 상담 잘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지금 화성 상담 끝나고 지금 기존 고객분 뵈러 출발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화성 상담 이제 갔을 때 그러니까 보험료가 한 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이렇게 사이더라고요. 이렇게 잘못되어 있는 분들을 뵐 때는, 아, 이분은 진짜 내가 무조건 도와줘야 된다, 확신이 딱 생기면은 확실히 상담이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담은 잘 마무리했고, 그래서 이번 주에 한번 다시 뵙기로 했고, 지금 가는 기존 고객분은 가게를 운영하시고 계셔서 박카스 한 병 딱 들고 찾아뵈려고 합니다. 박카스는 항상 저희 차 뒤에 트렁크에 두 박스가 있어요. 그래서 넉넉하게 항상 챙겨놓고 다닙니다. 아, 근데 이거 브이로그 오늘 처음 찍어봤는데 이게 혼자 말하는 게 상당히 좀 어색할 줄 알았는데 이게 해보니까 말을 하면서도 어, 좀 생각을 더 하게 되는 것 같네요. 뭐 오늘 상담할 거라든지 말을 하면서 점점 기분이 업되는데, 아, 일기장하고 뭔가 다른 느낌 같아요. 네, 하여튼 기존 고객분 찾아뵙고 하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상담 장소 왔습니다. 다행히 저희 집하고 가까운 어, 포천에 왔고요. 오늘 뵙는 마지막 이 상담하시는 분은 어, 두 번째 뵙는, 첫 번째 뵀었고 그때 이제 설명드리고 이제 두 번째 뵙는 건데, 오늘 또 기분 좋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퇴근 집 들어왔습니다.
구두 벗고 구두는 차에 놓고 다닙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퇴근했다가 바로 헬스장 가고 있어요. 이거 먹고 갈 겁니다. 흑마늘. 부스터는 지금 먹을 수가 없어서 빠르게 하고 오겠습니다. 핑크, 핑크, 핑크. 네, 헬스장 갔다 왔고 오늘 가슴했습니다. 이게 뭐 굳이 안 보여주려고 해도 이게 티가 나네요. 가슴한 게 이게 참, 예, 오늘 가슴이 너무 잘 돼가지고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가슴하고 삼두 했습니다. 삼두, 삼두. 이 화면에 좀 안 당기네요. 죄송합니다. 일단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 마무리 영상 찍으려고 지금 휴대폰 다시 켰고요. 네, 제가 일단 브이로그 찍으려고 했던 이유가 첫 번째는 너 어디 그렇게 싸돌아다니냐, <laughs> 뭐, 뭘 그렇게 <laughs> 운전을 많이 하냐, 뭐 그런 것 때문에 아, 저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유튜브 보시면 돼요. 두 번째로는 어, 저와 같은 일을 하시려고 하는 분들에게 하려면은 다 쏟아부을 생각을 하고 해라. 이 워라밸 그거를 따지면 안 된다 라는 거를 좀 전달해주고 싶었고, 왜냐면 영업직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프리랜서 느낌이 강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아, 제 생각입니다. 그냥 그럴수록 셀프 구속을 해야 되고, 그런 장치가 좀 자기 스스로가 장치화가 안 되어 있으면은 어느 순간에 한순간에 무너질 것 같더라고요. 뭐 제가 많이 느낀 건 아니지만 이게 기분이 우울할 때 그 우울한 감정에 계속 늪처럼 빠져드는 기분이 굉장히 들었고, 그럴 때는 그냥 집 밖으로 무조건 나갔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멘탈하고 내 기분하고 그런 거에 좌지우지되고 그럴 수 있다 보니까 셀프 구속으로 내가 뭐 아침에 몇 시까지 출근한다, 뭐 몇 시까지 내가 집에 들어오지 않겠다, 네. 셀프 구속의 장치, 패턴화 이런 게 많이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뭐 물론 자영업자분들도 동일하겠지만 아, 그 영업하는 분들은 이런 점이 아주 필요하다. 출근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출근 안 하고 저도 집에서 바로 노트북으로 일을 해도 됩니다. 그런데 이제 출근하는 과정에 있어서 일단은 출발을 여섯 시 전에 해야 되니까 벌써 이제 아침을 좀 일찍 시작을 하게 되는 거죠. 반강제로. 근데 저는 그게 또 싫지도 않고, 그래서 출근을 해서 사무실에 있는 화분에 물도 주고, 그리고 커피 말아놓고 <laughs> 커피도 말아놓고, 그렇게 이게 패턴화가 된 상태에서 영업을 하는 거랑 그냥 뭐 흐지부지식으로 흘러가는 대로 영업하는 거랑은 완전 다른 것 같아요. 오히려 저는 지금 직업군인을 할 때보다 훨씬 더 패턴이 잡혀 있어요. 지금 그렇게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하려면은 다 쏟아부어야 된다. 워라밸 잠깐 뒤로 밀어놓고, 예, 그렇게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저도 이거 브이로그 찍는 게 좀 오글거리는데 <laughs> 찍다 보니까 느낀 점은 특정한 시간에 뭐 하는 거를 좀 찍고, 이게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말이 뭐였냐면은 나 열심히 살고 있는 거 맞지? 그걸 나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 맞지? 뭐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와중에도 자꾸 되돌아보게 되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막 치열하게 사는 느낌도 아니에요. 저보다 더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뭐 그 사람들보다 더 열심히 살아야 된다 이런 느낌은 아닌데, 다들 열심히 사니까 열심히 사는 와중에 다른 사람의 시선보다는 내가 가치를 찾으면 되지 않나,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벌써 말을 이렇게 제가 내뱉어가지고 이거 주워 담을 수도 없으니까 이게 <laughs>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하루 일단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